안녕하세요. 저희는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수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모여 만든 법인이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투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쉽게 접하지 못하는 토지와 공장 창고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주시 은현면 용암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약 구백구십 평입니다. 현재 토목 공사하다가 중단된 상태이며 공장허가 받아두어 이대로 건축하시거나 설계 변경하여 바로 건축하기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주변 민원 소지 없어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일단 현장 방문하여 토지를 보시고 결정하시길 추천드리며 현재 계획관리 임야이며 매매 가격은 십사억 원입니다. 정말 계약까지 가신다면 시원하게 가격 조정 가능한 매물입니다. 주택부지, 캠핑장 개발부지를 찾고 계신 분들이면 꼭 문의를 주시기를 추천드리며 최대한 원하시는 조건에 성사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외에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전화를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부동산 중개법인은 직접 매도인과 컨택하지 않은 물건은 소개해드리지 않습니다. 물건의 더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법무법인을 통한 법률검토, 세무법인을 통한 세무검토 및 토지 컨설팅 및 개발 또한 상담이 가능하며 공장 신축, 설계, 매매, 임대, 태양광 설치 등의 value up, 토지와 관련된 모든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부동산 중개법인은 토목과 출신의 대표 중개사와 부동산 경매 채권 NPL 등 다양한 경력을 자랑하는 중개사들이 모여 만든 중개법인입니다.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토지, 공장, 창고 중개 및 제휴업체와 토지개발 컨설팅 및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련 문의는 유선전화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